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통해 문을 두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를 먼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청년 사역할 때였어요. 그날따라 하루 왼종일 청년들을 심방했습니다. 아주 밤 늦게까지 심방을 하고 완전히 녹초가 돼서 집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잠을 자야지 누웠는데요, 꽤 늦은 밤이었는데 갑자기 전화 한 통이 오는 거예요. 딱 보니까 청년인 거예요. 하루 종일 청년을 만나고 하는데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도 청년이 전화가 왔어요. 그때 목사 안수 받기 전이니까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전도사님, 시간 괜찮으세요? <laughs> 시간 괜찮으시면 전도사님 꼭 뵙길 원합니다. 근데 좀 목소리가 떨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미 자정을 훨씬 넘은 시간이었거든요. 제 머릿속에 지나가는 것이요, 가장 먼저는 이 시간에? 라는 생각이 먼저 지나갔어요. 육신이 너무 많이 지쳐 있었고요. 그리고 전임 사역을 하고 있었을 때였으니까 곧 다가오고 있는 새벽 기도해야 되는 <laughs> 부담감, 그리고 그 책임감, 담임 목사님이 엄청 엄하셨거든요. 빠지면 큰일 났었거든요. 그런 책임감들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부담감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런데 한편에 생각 가운데 들었던 생각이 있어요. 이 녀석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 시간에 나에게 전화를 하고 요청을 했을까. 그 마음이 갑자기 불현듯 떠오르더라고요. 이 녀석이 무거운 짐을 가지고 이렇게 용기 내서 나에게 문을 두드린다는 건 이미 그 마음 안에 절박함이 있다는 것은 아닐까라는 그와 같은 깨달음이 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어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옷을 갈아입고 그 친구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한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마음이 많이 무너졌더라고요. 상처 입었더라고요. 버거워서 그 짐을 짊어지고 갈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이 친구가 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기도했습니다. 함께 울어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쏟아 놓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요, 이와 같이 누군가의 문을 두드려야 할 때를 만나게 됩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어 누군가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한 인생의 깊은 밤, 우리는 그 인생의 깊은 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내 힘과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 도와줘야지만 견뎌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그 순간, 우리는 그 시간을 인생의 깊은 밤이라고 표현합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데 미안해서, 민망해서, 두려워서 입조차 떼지 못한 채 오늘 하루하루를 절망 가운데 두려워하며 외롭게 고통 가운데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는 인생의 깊은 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와 같은 인생의 깊은 밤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참으로 감사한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 곁에는요, 그와 같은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맞이하실 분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분이 누구세요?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분은 언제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절대로 외면하시거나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문을 두드릴 때 사랑의 마음으로 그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는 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비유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우리의 삶의 자세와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요, 한 특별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한 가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의 내용이 무엇이에요? 한 사람이요, 친구의 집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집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해요. 깊은 밤이었습니다. 모두가 잠들어 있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의 집의 구조를 보면요, 단칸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한 공간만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 공간에 매트를 깔고 아버지로부터 자녀까지 모든 식구가 한 자리에서 자는 것이 유대인들의 집의 구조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어떤 한 사람이 깊은 밤에 와서 문을 두드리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신이 필요로 하는 사람만 깨우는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수면을 방해하는 무례한 일이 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 사회 속에서의 질서를 보면요, 그 깊고 어두운 밤에요, 사람들의 인적이 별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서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는 것, 이것은 굉장히 무례한 일이었고 민망한 일이 될 수 있고 서로 간에 부담스러운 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구의 집에 문을 두드렸던 그 사람조차도요, 얼마나 수많은 고민을 한가득 안고 그 집으로 달려갔겠습니까? 이 시간에 그 집에 가는 게 맞는 걸까? 정말 이 시간에 그의 집의 문을 두드리는 것이 그 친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지는 않을까? 모든 가족들에게 민폐를 끼치는 것 아닐까? 만약에 이렇게 어려운 마음을 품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내 제안을 거절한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마 수십 번 질문했을 거예요. 아니요, 수백 번 질문했을 것입니다. 문 앞에 갔다가 돌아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반복되는 행위 속에서도요, 결국 그는 무례함을 넘어서서 문을 두드리게 됩니다. 왜요? 그 친구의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자신의 집에 먹을 것이 없는데요, 한 여행객이 자신의 집을 들렸어요.
유대 사회의 전통상요, 여행객이 집에 들리면요, 무조건 환대를 해주어야 됐습니다. 단순히 예의를 갖추기 위함이 아닙니다. 서로 간의 신뢰였고 나그네를 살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신의 집에 찾아온 이 여행객에게 아주 좋은 것들을 내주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는데 정작 자신의 집에 아무것도 없는 현실적인 절박함의 문제 가운데 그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바로 이 절박함이요, 이 간절함이 그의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었고 무례함을 알면서도 문을 두드릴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절박한 요청을 받아들이고 있는 이 친구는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7절에 보니까요, 모든 상황상, 환경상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 친구의 청을 거절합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청을 거절하는 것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상식적인 일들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기도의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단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간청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간청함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아나이데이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 아나이데이아라는 이 단어는요, 정중하고 예의 있는 모습으로 무언가를 청하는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중하고 예의 있는 모습으로 청하는 것이 아니라 무례하고 뻔뻔스럽고 체면을 없이 대담하게 요구하는 것이고 심지어는 끈기 있게 요구하는 모습을 바로 이 아나이데이아라는 단어의 의미 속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기도의 교훈이 무엇이에요? 예수님은 앞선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기도의 모범이 무엇인지 제자들에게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기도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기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것 중요하다. 기도자들이 정중하게 예의를 갖추고 격식을 갖춰서 예식에 맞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자녀들이라면요, 오늘 때로는 체면을 내려놓고라도요, 뻔뻔스럽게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대담하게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용기 있는 모습이요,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기도자의 모습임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오늘 절박한 상황 앞에요, 오늘 간절한 상황 앞에 문을 무례함을 극복하고서라도 문을 두드렸던 그 한 사람의 그 간절함과 같이요, 오늘 내 인생의 문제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 모든 마음을 솔직하게 토로하고 눈물로 매달리며 간구하는 기도자의 모습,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기도의 모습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기에 기도라는 것은 무엇임을 우리는 깨닫게 돼요. 기도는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절망, 그리고 아픔, 상처, 문제들까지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토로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를 한번 되돌려 보세요. 하나님으로부터 강력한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때가 언제였어요? 내 삶이 무너졌을 때였어요. 내 자아가 깨어지고요, 내 의지가 산산조각이 났던 순간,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던 그 순간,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한숨만 내쉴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 여러분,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이 가까이 다가오셨어요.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셨다고요. 우리를 회복하시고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바로 그 자리에서 경험했다고요. 근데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시편 34편 18절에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의 마음이요, 여전히 격식 따지고 여전히 자존심 따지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기도를 잃어버린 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빠 앞에서 자녀는 체면 따지지 않습니다. 아빠가 내 아빠니까, 아빠를 신뢰하니까 배고프다고, 힘들다고, 무섭다고, 버겁다고 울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아닙니까? 아버지는 자녀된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아버지 앞으로 달려나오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절박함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간청을 절대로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뻔뻔함마저도 온전히 품어주시고 감싸주시는 넉넉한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깊이 간직만 하고 있었던 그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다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너무 강한 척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 당당한 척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 멋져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눈물이 나면 눈물 나는 모습 그대로, 한숨이 나면 한숨 나는 모습 그대로, 답답한 마음이 있으면 답답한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온 마음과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견고한 성처럼 쌓아놓은 격식, 견고한 성처럼 쌓아놓은 자존심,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응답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이뤄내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하나님은요, 우리의 절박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녀의 눈물을 외면하는 분이 아니라 그 자녀들의 눈물을 따뜻한 손길로 닦아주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부르짖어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기도의 열매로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잖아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뭐가 따라와야 돼요? 응답이 따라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응답이 보이지 않아요. 변화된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우리의 모든 마음의 상태가 어떻게 돼요? 우리의 마음이 요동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지쳐가기 시작해요. 우리의 마음 안에 의심의 구름으로 가득 채워지기 시작한다고요. 그리고 끝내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기도의 자리에서 점차 점차 멀어진다고요. 여러분, 이것 우리 이 사이클 우리가 삶에서 참 많이 경험한 사이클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요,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내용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오늘 한글 성경에는 드러나지 않아요. 원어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동사가 세 가지가 있는데 바로 구하다, 찾다, 두드리다예요. 이 동사들이요, 현재 명령형의 형태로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기도란 것은 한 번 실행하고 응답이 없으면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자리가 아니라, 기도라는 것은 한 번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닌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야 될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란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계속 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찾으라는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끝까지 구하라, 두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하나님의 마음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이와 같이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는 단 한 번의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반복적 표현의 영적 훈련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에 좋은 기도라는 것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일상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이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행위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는 것, 이것이 정말 가장 좋은 기도의 모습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이곳에도 보면요, 새벽 기도의 자리 꾸준히 지키는 분들 계세요. 때로는 그 자리 지키다가도 회의적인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자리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의 자리라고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요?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 고백이 있는 자리가 그 새벽의 기도의 자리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반복적이고 지속되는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의 영을 성장시키고 성숙시키십니다. 그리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완벽한 방법으로서의 응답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기도의 자리 가운데 우리는 어떤 영적 상태를 가지고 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되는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 가지 동사를 통해서요, 기도자의 영적 상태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구하라는 단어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하면요, 오늘 내 마음의 속마음을 감추지 말고 그 속에 있는 모든 마음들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는 기도, 이것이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사여구를 기뻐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식적인 기도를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된 마음 속에서의 갈망의 고백, 이 고백을 기뻐하십니다.
체면의 절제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묶여있는 눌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 그대로의 고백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제게 이것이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공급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 몸의 이 부분이 너무나도 아픔으로 다가옵니다. 상처로 다가옵니다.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의 이 영역이 풀어져야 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다른 누군가의 도움으로도 풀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이 문제를 풀 수 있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시편의 다윗과 같이 때론 탄식하면서 때론 호소하면서 내 마음의 진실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진실 그대로 솔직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구하는 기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구함의 기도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또한 뭐라고 말씀하세요? 찾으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은요, 행동하는 기도자가 되라는 말씀이에요. 기도는 단순한 요청으로 끝나는 자리가 아닙니다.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리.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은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동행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여정이요, 그 여정 끝에 하나님의 응답으로 다가오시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어디인지 잘 모르지요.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를 통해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내는 것. 순간순간 주시는 작은 말씀일지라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인정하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걸어내는 순종의 걸음걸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바로 찾는 자의 기도의 태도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즉, 기도는요, 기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 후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빛나질 수 있는 거예요. 기도 이후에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을 세워가겠습니다. 결단하고 믿음의 움직임을 보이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자의 모습인 거예요. 물론 더듬더듬 거릴 수 있죠. 어린아이와 같이 아장아장 걷는 것 같겠지요. 낯선 길, 가보지 않는 길 걷는 게 쉽겠습니까? 하지만 더듬더듬 거릴지라도, 아장아장 걸을지라도 그 한 걸음을 내딛기 시작할 때 그 한 걸음이 우리의 삶의 응답의 문을 여는 아주 소중한 열쇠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요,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행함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 찾는 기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 무엇을 하래요? 두드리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두드림은요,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며 끝까지 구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앞서 잠시 이야기했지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도요, 그 응답이 즉시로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을 때가 오히려 더 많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더딘 것 같아요. 문이 닫혀 있는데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선 기도자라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닫혀 있는 문 앞에 기도의 손을 올리고 오늘도 내일도 하루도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 기도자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모든 순간과 시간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오늘도 눈물의 씨앗을, 기도의 씨앗을 뿌리고 또 뿌리는 삶. 여러분, 이것이 바로 두드림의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시편 126편에 보면 시편 기자를 통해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둘 때가 찾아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눈물의 반복적인 기도가요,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오늘 우리의 두드림은요, 반드시 내일의 응답의 열매로 풍성하게 우리 가운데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두드림이 곧 열매로 다가올 것을 신뢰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끈기 있는 기도로 두드리는 모든 기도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오늘을 보지만 하나님은 영원을 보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표면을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과 결과까지도 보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늘 좋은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가장 선한 것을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오늘 그 기도의 응답이 더딜지라도, 그 기도의 응답이 나와 상관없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그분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자리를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그분의 신실하심을 신뢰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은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가장 완벽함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아버지가 오늘도 우리를 위해 잠잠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간구에 응답하시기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간구의 소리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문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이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눈물이 나면 눈물 나는 그 모습 그대로 달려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말을 할 수 없은 답답함이 있으면 가슴을 쳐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간절함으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모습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너진 여러분 안에서의 질서를, 신앙의 질서를 다시 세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무너진 기도의 제단들을 다시 세우시길 바랍니다. 내가 기다려야 될 그 자리, 하나님의 손 꼭 붙잡고 그곳을 절대적으로 지켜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기도자임을 절대로 잊지 않고 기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구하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말고 찾고 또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하며 두드리고 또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때에 하늘의 은혜의 문을 활짝 여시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은혜로, 치유의 회복의 기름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지시고 다시 세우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께 나와 부르짖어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인도하심의 손길 속에 풍성한 기도의 열매 맺고 주의 은혜로 강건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